뭐 디스크라고 해가지고 뭐 침치료 받았는데,
예. 디스크라고 해서 침치료를 받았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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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받았는데 별로 그 뭐 상태가 별로 좋아지지도 않고, 예.
예.
디스크 치료 받았다는 얘기죠. 허리가 좀 구부정하고 꼼짝을 못 하니까, 예.
예. 예. 디스크 치료를 받았다.
예, 예, 예. 한번
예, 얼마나 치료를 받으신 거예요?
이게 작년에도 그랬고 재작년에도 그렇고 하여간 허리가 좀 구부정하면 이건 저 디스크라고 그래서, 예.
예, 걸음걸이 때문에 받은 건가요? 예, 지금 걷기는 걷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걷긴 걷는데 제대로 걷지 못하고 이제 상태가 거의 이제 꼼짝을 못, 무슨 그 사람 뭐 지금 좀 중풍 걸린 것처럼 꼼짝을 못해 이렇게.
예, 예.
예.
보호자분 얘 왜 그런지 아시죠?
나도 잘 모르죠.
모르신다고요?
아, 잘 모르니까 이제 거기 그 병원에 찾아가서 디스크라고 하니까
예, 수술한 적 있죠?
시술은 뭐 저거 했죠.
수술.
중성화 수술.
그거 말고요.
그 외에는 없습니다.
하셨을 건데, 다리 수술.
아, 다리 수술했습니다. 아, 그거 어떻게 하냐.
예, 무릎 수술을 했고요. 또 고관절 수술도 했을 건데.
예, 아, 고관절, 맞아. 워낙 그게 저 뭐 어렸을 때 해가지고 이제 기억이 잘 안 나서.
예, 그거 한지 안 오래, 어릴 때 한 거예요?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걷는 거 한번 제가 보일 수 있을까요?
예.
예, 두 바퀴 한번 걸어볼게요. 예, 두 바퀴. 예, 잘 걷죠?
불안하, 불안하.
예, 이쪽으로. 예, 잘 걷는데요?
아, 잘 거.
자, 잘 걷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는 잘 걷는데 왜 집에서 그럴까?
그러니까요? 오른쪽 다리가 덜렁덜렁 거리긴 하죠, 뒷다리가.
아, 예, 예.
예, 허리 라인에 통증이 없습니다.
아,
걸음걸이 보고 디스크 판단하는 게 아니라요.
어, 아,
디스크 여기 통증 마비 타입, 여기 통증이 있는지 유무와 뒷다리 마비 타입으로 확인하는 거예요.
네, 아, 네, 네,
뒷다리가 잘 구부러지죠? 예, 진짜 디스크 척수신경 손상은요.
예, 예.
이 뼈에서 보는 것처럼 이 안에 구리선이 척수신경이잖아요.
어,
이 뼈, 척추뼈에 이렇게 이 신경이 감싸진 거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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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신경이 손상 난 걸 디스크라고 하는 거잖아요.
어, 어, 네,
맞죠? 만약 그렇게 된다면 이 뒷다리는 구부러지지 않습니다. 근데 뒷다리 쉽게 구부러지죠?
어, 네,
예, 척수신경 여기가 안에 구리선이 손상된 게 아닙니다.
아, 아,
반대쪽 다리도 볼게요. 잘 구부러지죠?
네.
잘 구부러지죠? 잘 구부러지죠? 잘 구부러지죠?
이상이 안 아,
예, 디스크 아닙니다. 이게 만약 진짜 자연 발생적으로 생긴 만성 디스크라고 하면, 중력 때문에 생긴 거라면 이 위로, 이 척추가 위로 솟을 게 아니라 밑으로 쳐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람처럼요.
네,
근데 얘는 또 더군다나 어떠한 사고도 없었습니다.
네,
지금 보호자분께서 말씀하신 대로 운동을 안 시켜서 바깥에 데리고 나가지 않으면 않았지 사고 당할 일은 없던 강아지예요.
네.
그럼 사고 때문에 휜 것도 아니에요.
없었죠. 네,
맞죠? 자, 그럼 찍어오신 사진이랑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이게 R이라고 써있으니까 이게 오른쪽이에요.
네.
자, 고관절 보이십니까? 여기 head neck body 구분돼요? Head neck body 구분됩니까?
여기는 굵고 여기는 또 얇으네.
이거는 어렸을 때 대퇴골두를 잘라버리는 대퇴골두 수술을 하신 거예요.
아, 예, 예.
예, 이 골두를 잘라버린 겁니다.
어,
이게 오른쪽 다리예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오른쪽 다리 조금 전에 영상 찍기 전에 이 사진 보기 전에 다리가 후들후들 거리는 거예요.
네,
이렇게 물레방아 이렇게 막 돌아가듯이 후들후들 이렇게 빨리빨리 이렇게 만화 영화처럼 후들 이렇게 부드럽게 걷는 게 아니라 깡총깡총깡총 이렇게 후들후들 이렇게 걷는 거예요.
네,
맞죠? 예, 오른쪽 다리 여기 지탱하는 조인트, 그러니까 톱니가 나갔기 때문에 그렇게 걷는 거예요.
네.
여기는 그래도 왼쪽도 많이 없어졌어요. 없어진 이유는 많이 그러니까 녹아내린 거죠. 왜 녹아내렸을까요? 얘가 피부병 때문에 스테로이드를 먹었다면 스테로이드 때문에 녹아내린 거고요. 스테로이드가 아니라면 동물성 단백질을 많이 먹었다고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아, 저번에 좀 피부가 좀 있어서, 네,
배가 땅땅한 걸로 봤을 때는, 이렇게 딱 뭉친 걸로 봤을 때는 동물성 단백질을 주로 먹고 살았구나라고 미루어 짐작하는 거예요. 그 음식으로 인해서 관절이 녹아내렸다, 퇴행화됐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다가 운동을 바깥에 데리고 나가지 않았어요. 고관절이 아프니까 잘 걸음도 안 걸으려고 하고 이쪽도 대퇴골도 절단술 해가지고 걸음걸이도 이상하게 나풀나풀 거려요. 왼쪽 다리에 의지해서 이렇게 살살 이렇게 걸을 뿐입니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허벅다리 근육이 없습니다. 허벅다리 고관절이 아프고 몸의 뒷부분을 뒷바퀴, 자동차로 말하면 뒷바퀴 두 개가 나갔기 때문에 축 두 개가 나갔기, 이게 그거에 해당하는 거겠죠?
네, 예, 예, 네,
나갔기 때문에 이 허벅다리, 그러니까 쉽게 다리 바퀴가 빠지려고 너덜너덜 하는 건 똑같다는 거예요. 여기가 아프고 허벅지 근육이 빠져 있기 때문에 허리가 휜 겁니다. 뒤에가 약하기 때문에 뒷다리로 딱 지지를 못했기 때문에 여기를 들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만성적으로 여기에 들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를 아무리 눌러도 통증이 없는 거예요. 굳어버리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인대가 굳은 거기 때문에 뼈가 굳은 게 잘못된 게 아니라 안에 인대가 굳어서 이렇게 통증이 없는 거예요. 뼈 자체 문제가 아니에요. 디스크 문제가 아닌 거예요.
어,
그 안에 인대가 굳은 거예요. 예, 디스크 환자 아닙니다. 고관절 때문에 생긴 고관절 환자, 어르신들로 말하면 고관절 환자인 거예요.
아, 예. 그러면 앞으로는 계속 운동을 시켜야 됩니까?
예, 가붓하게.
예.
그러니까 허벅지 근육이 고관절이 이쪽 왼쪽 고관절도 상태는 좋은 건 아니에요.
아,
나중에 이것까지 망가지면 완전히 주저앉을 수 있습니다.
아, 네,
디스크 때문에 주저앉는 게 아니라요. 뒤축, 몸의 뒤축을 담당하는 고관절이 망가져서 주저앉는 겁니다.
네,
그런데 이 강아지는 약 먹는다고 해서 여기가, 자, 보여드릴게요. 약 먹는다고 해서 여기 근육이 원래 고관절이 원래 정상으로 돌아가지도 않고요.
예,
허벅지 근육이 생기지 않습니다. 지금 쓰는 목적은 배가 땅땅하게 뭉쳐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가짜 중풍까지 있어요. 그래서 중풍기를 날아가는 약을 처방할 거예요. 그 중풍, 배까지, 다리가 뒤에, 다리가 네 다리 짐승에 고관절이 아프고 허벅지가 없습니다.
네.
근데 배까지 아파요? 그럼 걸으려고 할까요?
배가 아파요. 그죠? 근데 어떤 분은 그 배 아프다 그래서 또 소화제 주사를 맞고 왔어요. 또 소화제 주사를 맞았더니 완전히 또 철퍼덕 그냥 주저앉아가지고 저 찾아왔더라고요. 여기서 말하는 유중풍이랑 복부 문제랑 현대의학적인 이 소화불량이랑 다른 거더라고요. 내가 해보니까. 예, 그러니까 그걸 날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약 먹으면서 배가 계속 부드러워지는 상태를 유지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료를 한 가지만 먹고 살아야 돼, 이 강아지는요. 다양하게 저 배가 땅땅하게 또 뭉치면요, 걸음걸이 또 이상해집니다.
네. 아, 그럼 쓸데없는 간식 같은 건 주지 말아야겠네.
절대 주지 마세요. 간식 때문에 저 다 망가뜨려 놓은 거예요.
아,
아, 제가 이거 사진 이제 아실 건데?
어,
한눈에도 봐도 이제 아시겠죠?
예, 예.
완전히 망가졌어요?
감사합니다. 어,
아닌가요? 많이 망가져 있어요. 이게 동그란 모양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목도 없고, 넥도 없고, 그냥 이게 뭉뚱그려졌어요. 엄청나게 많이 먹였다는 거예요.
일단, 제가 너무 또 이제 예쁘다 보니까 또,
이뻐해서 생긴 문제예요. 근데 약간 걸음걸이가 뻣뻣해서 약간 오른쪽 다리가 덜렁덜렁 거리긴 하죠. 뒷다리가.
아, 예, 예. 그게 옛날에.